엔진 시동 소리 묵직한 배기음으로 시작. 한눈에 반할 만큼 완벽하게 럭셔리와 파워를 동시에 담은 차를 본적 있나요? 오늘은 바로 그 주인공, 제네시스 G61700을 만나봅니다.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감각을 깨우는 예술작품 같은 존재입니다. 잠시 정적, 가속 사운드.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죠. G6700은 볼수록 강렬합니다. 대형 크레스트 그릴, 예리한 쿼드헤드램프, 그리고 유려하게 흐르는 차체 라인. 공기역학적으로 완벽한 실루엣이 마치 바람을 가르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크롬 디테일, 20인치 알로이 휠, 스포티한 차체 밸런스까지 도로 위에서 존재감이 압도적입니다. 그냥 자동차가 아니라. 나 여기 있다고 말하는 듯 하죠. 문 닫는 소리, 실내로 전환. 실내 공간은 제네시스의 증가가 드러나는 부분입니다. 문을 여는 순간, 최고급 나파 가죽 시트와 파노라믹 디스플레이가 눈에 들어옵니다. 디지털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가 자연스럽게 이어져 있고, 엠비언트 라이트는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 높여줍니다. 버튼 하나하나, 마감 하나하나가 완성도 높게 설계되어 있고, 소음 차단도 완벽해서 고속 주행 중에도 마치 프리미엄 라운지 안에 있는 듯한 정숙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엔진 부르릉 사운드, 이제 퍼포먼스입니다. G6 7 0 0은 3.5L 트윈 터보 엔진을 탑재해 약 375마력의 힘을 자랑합니다. 8단 자동 변속기와 AWD 시스템이 맞물리며, 0 오른쪽 화살표 시속 100km 가속은 약 5초대. 쿨러링은 민첩하고 반응성이 탁월하며 고속 주행 안정성도 뛰어납니다. 럭셔리와 스포티함을 동시에 잡은 제네시스만의 자신감이 느껴집니다. 도로 주행 사운드 서서히 배경으로 가격은 트림에 따라 다르지만 약 8천만 원대부터 시작합니다. 이 정도 가격에 이런 성능과 고급감을 모두 얻을 수 있다는 건 정말 놀랍죠. 독일 세단과 비교해도 절대 뒤지지 않는 경쟁력을 보여줍니다. 엔진 사운드 페이드 아웃 부드러운 음악. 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제네시스 G6700, 럭셔리와 퍼포먼스의 완벽한 균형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엔진 사운드에 가슴이 뛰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기는 카레브 사운드. 엔진이 말하고, 우리는 그 소리를 듣는 채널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아웃트로 엔진 리브 사운드 플러스 페이드 아웃. 엔진 시동 소리 묵직한 배기음으로 시작. 한눈에 반할 만큼 완벽하게 럭셔리와 파워를 동시에 담은 차를 본적 있나요? 오늘은 바로 그 주인공 제네시스 G6 7 0 0을 만나봅니다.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감각을 깨우는 예술작품 같은 존재입니다. 잠시 정적, 가속사운드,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죠. G6 7 0 0은 볼수록 강렬합니다. 대형 크레스트 그릴, 예리한 쿼드 헤드램프, 그리고 유려하게 흐르는 차체 라인. 공기역학적으로 완벽.